예수님의 시청각 교육, 시청각 교육의 어제와 오늘을 말하고자 합니다. 시청각 교육의 어제와 오늘, 시청각 교육의 어제와 오늘, 예수님의 시청각 교육에서부터 시작해서 시청각 교육의 어제와 오늘을 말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시청각 실물 교육, 체험 교육까지 하셨던 분입니다. 예수라 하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내가 가서 씻고 시력을 받았노라. 예수님은 소경에게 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건이 요한복음 구 장 십일 절에 자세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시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는 소경이 눈뜨게 되었다는 체험을 간증하였습니다. 이것을 보니 체험 교육까지 실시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중의 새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말씀하시며 평범하게 듣고 지나갈 일이지만 저에게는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수박을 한번 보지도 못한 사람에게 수박을 말로만 설명한다는 것은 힘든 것입니다. 한 번도 수박을 보지 못한 사람, 그 수박을 어떻게 설명하겠는가? 수박은 이런 것이라고 설명을 해봅니다. 수박의 겉모양은 파란 녹색의 무늬가 있습니다. 음, 그래. 그리고 둥근 배구공 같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 배구공과 같이 둥글고 그 파란색, 녹색 줄무늬가 있고, 그리고 그 속은 익기 전에는 하얀 속이지만 익으면 붉은색으로 나타나 있고 그 맛은 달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은 수박을 처음 설명을 아무리 잘한다 해도 보지도 못한 사람에게는 상상만 가지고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설명하지만은 수박이 제대로 완벽하게 설명이 되겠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수박을 사진을 찍어서 보여준다면, 아, 수박은, 어, 저렇구나. 그리고 팍 빠개고 보니까, 아, 붉은색이, 아, 그렇구나 하고 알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시청각 교육의 효과는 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고 할 때 그 새를 날아가는 새, 그래요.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단 말이죠. 그러나 이렇게 시청각 교육보다 실물 교육은 더 확실합니다. 실물, 직접 수박을 먹어본단 말이에요. 직접 먹어, 아, 그 이 맛이로구나 하고 수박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청각 교육, 실물 교육, 체험 교육을 하셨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이 이 꽃 하나보다 못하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솔로몬의 영광이 이 꽃 하나보다 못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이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하고 웅장하다 할지라도 이 꽃 하나와 못하다. 평가절하합니까? 왜 예수님께서 솔로몬의 영광과 이 꽃 하나를 비교해 놓으면서 말씀하셨을까 말입니다. 들의 백합화는 솔로몬의 영광보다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들의 백합화는 살아있고 생기가 있고 또 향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영광은 살아있지 않습니다. 전부 무생물입니다. 향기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시청각 교육의 모습은 살아있는 현장 설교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그 자체가 생활교육이었습니다. 시청각 설교의 어제와 오늘을 그려보는 시간에 이것은 뭐 일 세기, 이 세기 뭐 이렇게까지 흘러가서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살고 제가 경험한 그 경위에서만 보더라도 엄청난 변화가 있었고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나의 생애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을 중심하여 그려보는 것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십일일 제일 회 어린이 전도 연수원을 수료하였습니다. 이것은 어린이 전도 협회에서 하는 것인데 제일 회 수료자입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천구백팔십이 년 제이 회 어린이 전도 지도자 연수원 수료를 하였습니다. 이러면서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저는 일을 했습니다. 이런 말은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시청각 교재를 발간하면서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여기에 융판이 있습니다. 이 융판에 그림을 그, 붙여놓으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융판에 그림을 붙이면서 설교를 하였단 말입니다. 오버헤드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시청각 교육을 또 했던 것입니다. 이 오버헤드 프로젝트라는 것은 over 머리 위로, 헤드 머리 위로 이 그림 비춰 지나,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 오버헤드 프로젝트, 정말 청중을 쳐다보면서 교육을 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천구백육십 년경이었습니다. 오버헤드 프로젝트는 발전하여서 멀티미디어 프로젝트로 발전하여 갔습니다. 상당히 많이 발전돼 가서 오버헤드 프로젝트에서 이제 멀티미디어 프로젝트로 발전해 갔습니다. 그러나 에스엔에스의 등장으로 그것도 모두가 사장돼 버렸습니다. 에스엔에스의 그 강력한 그 역할, 활동, 이 모두가 오버헤드 프로젝트도 사라지고 멀티미디어 프로젝트도 사라져버리고 융판 그림을 붙여가면서 설교하던 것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엔에스의 강력함 속에서 모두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이전에 환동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 환등기 비춰가면서 설명했죠. 그리고 또 실물 환등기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환등기가 사라지면서 실물 환등기, 그 물체를 실제로 넣고 비춰주면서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또 사라지면서 또 팔 밀리미터 촬영기가 등장되었습니다. 이때는 이미 제가 천구백칠십칠 년도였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 팔 밀리미터 촬영기를 가지고 촬영한 것이 사십육 년 만에 요 최근에 그 모습들이 공개되어 나갔습니다만은 하여튼 팔 밀리미터 촬영기가 있었습니다. 그 촬영기와 함께 영사기가 팔 밀리미터 영사기가 또 활동을 했습니다. 활동 영사기가 되죠. 팔 밀리미터. 이것이 이제 십육 밀리미터로 발전돼 들어가면서 저는 십육 밀리미터까지 가지고 활동을 하다가 사십오 밀리미터 영사기로 도전을 하다가, 아, 이것은 내가 할 일은 아니다. 그래서 그것은 극장에서만 행하여야 할 일이기에 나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저는 사십오 밀리미터에서는 들 입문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네, 그때 영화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는 영화가 사십오 밀리미터에서 이루어져 가지고 극-, 영, 극장으로 상영되게 되었습니다. 이때 함께 제가 사역을 같이 하려고 도전을 했다가 저는 물러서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사기가 변해서 베타 촬영기가 제 손에 더 와 있었습니다. 베타 촬영기. 이 베타와 또 브이에이치에스 촬영, 이, 이것은 정말 두 싸움에 베타가 결국 문을 먼저 닫았습니다. 브이에이치에스. 이 두 개를 모두 다 제 손에서 이미 활동하다가 지나갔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비디오를 통하여서 영상을 보여주면서 시청각 교육에 이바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레코드가 있었습니다. 이 레코드가 있어서 이 레코드에 그 소리를 담아 가지고 어, 레코드에서 들리는 그 소리, 그 정말 감동적인 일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레코드에 연이어서 씨디가 등장된 겁니다. 그 씨디가 등장되면서 레코드와 함께 씨디가 등장되면서 레코드가 살살 죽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디비디가 나타나면서 씨디와 디비디는 큰 활약을 하게 되면서 레코드판은 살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비디오, 이것도 죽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무엇이 나타나가지고 역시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가 등장되면서 비디오도 죽어지고 레코드도 죽어지고 씨디도 죽어지고 디비디도 죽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까 에스엔에스로 통해서 엄청난 것이 나타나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이 보게 되는 것, 또 우리에게 페이스북을 통해서 역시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천구백육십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육십삼 년 동안 사이에 이루어졌던 큰 변화였습니다. 약 육십삼 년 전 제가 경험하고 제가 제 손에 근무 처진해가고 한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 보면 육십삼 년이란 세월 속에서 엄청나게 변화돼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도 팔 밀리미터 영사기와 또 팔 밀리미터 필름 그 당시에 사용하던 것이 아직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사운드 칠천 엠브이라고 되어 있는데 치노에서 만든 것은 여기 박스 속에 이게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는데 끄집어내지 않고 그저 그냥 지금 이제 그저 소장하고 과거에 내가 이것을 사용하던 것이다 하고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십 개에서부터 시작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안이숙 여사의 그 일대기, 뭐 여기에 팔 밀리미터로서 이루어졌던 영화들 몇 편들이 아직도 여기에 지금도 이 영상을 끄집어내고 작동하면은 이걸 볼 수가 있긴 합니다만 에스엔에스의 강력한 그 앞에서 이 나와서 숨 쉴 곳이 없습니다. 공중의 날 짐승들을 보라. 그것들은 씨 뿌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곳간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시나니 너희는 그것을 보고 훨씬 더 낫지 아니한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중의 새도 먹이고 입히지요 들의 백합도 입히시는데 너희는 그보다 더 낫지 않는가, 이 말입니다. 샬롬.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삶 속의 실천 교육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은 살갑게 보살피고 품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